CS 리더를 준비하시는 여러분, 잠시 쉬어가는 코너입니다. 스트레칭으로 뻐근해진 몸도 풀어주시고 깜짝 퀴즈도 살펴보세요.
그렇다면 고객 만족도와 애호도의 관계는 어떠할까요? 그 관계를 화면의 그래프로 살펴보면 고객이 불만족감을 느낄 경우에 고객 애호도가 낮거나 이탈하게 되며 고객의 만족이 높을수록 고객 애호도가 높아짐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기업에 고객 만족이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만큼 기업에서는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1980년대 제록스사는 고객 만족 척도인 매우 만족으로 평가한 고객이 다소 만족으로 평가한 고객보다 재구매율이 6배나 높았고, 반대로 불만족한 고객의 고객 비애호도와 이탈도는 가파른 하향 곡선으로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고객의 만족감과 관련한 한 사례를 살펴볼까요? 혹시 고객을 카네기 부인으로 생각하고 응대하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중년 여성이 갑자기 내린 비를 피해 백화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백화점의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물건을 사기 위해 온 고객인 줄 알고 친절하게 말을 건네던 종업원은 그냥 비를 피해 들어왔다는 그녀의 말에 그의 태도는 돌변하죠. 물건을 사려는 고객이 아니기 때문에 친절하게 응대하지 않은 것입니다. 결국 중년 여성은 쫓겨나듯 백화점을 나설 수밖에 없었고 할 수 없이 건너편 백화점으로 가서 비를 피한 그녀에게 이번 백화점에서는 종전의 백화점과는 달리 물건을 사지 않아도 편안하게 비를 피할 수 있도록 친절히 배려를 해주었습니다. 다음 날 백화점을 다시 찾은 이 중년 여성은 트럭 한가득 물건을 구매합니다. 그 여성은 바로 세기의 부자 카네기의 부인이었던 것이죠. 즉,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고객의 만족은 고객 애호도를 높이고 고객 불만족은 고객 애호도를 낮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떠한 요소가 고객 만족을 결정지을까요? 고객 만족의 결정 요소와 관련된 이론을 바탕으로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늘 궁금했던 것이었어요. 어서 알려주세요.
고객 만족을 결정하는 요소를 알기에 앞서 고객 만족에서 만족이란 어떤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태도로서의 만족, 품질 평가로서의 만족, 그리고 감정적 반응으로서의 만족으로 구별할 수 있는데요. 우선 태도로서의 만족이란 무엇일까요? 태도로서의 만족은 고객이 가지는 제품에 대한 전체적인 태도로 보는데요. 여기서 태도란 구매 후 태도뿐만 아니라 구매 이전의 태도까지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품질 평가로서의 만족은 지각한 품질에 대한 판단으로 지각 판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지각 판단이란 고객이 사전에 가지고 있던 기대와 소비 경험을 한 후를 비교해 판단되는 품질 등에 대한 긍정이나 부정의 평가를 하는 것이죠. 특히 이러한 평가 과정 중에는 타사 제품 및 타인의 제품과 비교를 하거나 교환한 재화에 대한 대가의 평가 기준을 통해 비교하여 만족이 평가됩니다. 이때 일반적으로 유형재에 대한 측정 기준은 태도의 특징을 가지며 무형재인 서비스의 경우에는 추상적인 개념으로 측정됩니다. 여기서 지각 품질과 객관적 품질을 구별하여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품질 판단의 결과와 태도의 관계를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지각 품질은 각 소비자가 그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가장 중요시 여기는 품질을 말하며, 객관적 품질이란 제품의 기술적 우수함이나 객관적 특징 등 일반적인 것을 뜻합니다. 이때 지각 품질과 객관적 품질은 반드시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며 기업과 소비자의 품질 평가 기준이 초점에 맞지 않거나 다른 기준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마지막으로 감정적 반응으로서의 만족은 만족의 특징을 고객이 제품의 서비스에 대한 소비 이전의 기대와 일치하는지에 대한 인지적 사고 과정의 결과 생기는 감정적 반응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지적 판단이란 결과의 판단이 기대와 비교한 경험의 결과이며, 정서적, 감정적 판단은 기대와 경험의 레벨에 충족되었는가에 따라 충족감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이러한 경계는 명확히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인지적 및 감정적 관점에 근거하는 것이 만족의 특징을 이해하기 더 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 만족과 관련해서 어떤 요소들이 영향을 끼칠까요?
제품의 서비스의 특징 같은 것들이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요?
그렇죠. 제품 또는 서비스의 특징뿐만 아니라 고객 감정, 그리고 서비스의 성공 및 실패의 원인에 대한 귀인, 공평성의 지각, 또한 다른 고객이나 가족 구성원, 동료들은 고객 만족을 결정하는 대표적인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제품 또는 서비스의 특징과 관련해서 고객의 평가에 영향을 받는데요. 제품 및 서비스의 가격 수준이나 품질, 개인적 친분, 그리고 고객화 수준이 고객 만족을 결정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고객 감정 역시 고객 만족을 결정하는데요. 고객의 서비스 전의 감정과 소비 체험으로부터 얻은 부정적 감정 또는 긍정적 감정은 서비스의 지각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서비스의 성공 및 실패의 원인에 대한 귀인 역시 고객 만족을 결정하는 요소인데요. 이 요소는 기대한 것보다 서비스의 만족 또는 불만족을 하였을 경우 소비자는 그 이유를 분석하여 평가합니다. 이때의 평가가 고객의 만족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다음으로 고객의 공평성의 지각은 고객 만족에 영향을 끼치는데, 이때 핵심 질문은 바로 다른 고객들과 비교하여 공평한 서비스를 받았는가입니다. 서비스 전달자가 공평한 서비스를 전달했느냐는 여부에 따라 고객 만족이 달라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고객의 주변 사람들에 의해 고객 만족이 결정될 수 있는데요. 다른 고객이나 가족 구성원, 동료 등으로부터 구전에 의한 영향은 고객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또 다른 고객 만족의 결정 요소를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고객 만족을 결정하는 요소를 직접적인 요소와 간접적인 요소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우선 직접적인 요소는 그 제품이 갖는 성능, 기능, 가격뿐만 아니라 시설의 분위기, 종사원의 서비스, 기업의 사후 서비스 등이 있으며, 간접적인 요소에는 기업이 사회공헌 활동이나 환경보호 활동, 그리고 기업의 지역 주민들의 복지 및 시설 제공 등이 있습니다. 최근 기업의 사회적 책임 문제가 부각되면서 간접 요소의 중요성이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는 기업에 대한 이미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직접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간접적인 요소에도 큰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고객 만족은 기대 불일치 이론을 근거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외에 관련한 다른 이론이 있나요?
네, 지금부터 알려드리죠. 고객 만족과 관련한 이론에는 성과와 기대와의 관계를 통해 고객 만족을 설명한 기대, 불일치 이론과 소비자 자신과 타인과의 비교에서 고객 만족이 온다는 공정성 이론, 그리고 제품 및 서비스의 성공 또는 실패에 대한 인과 추론을 통해 고객 만족을 설명하는 귀인 이론이 있는데요. 우선 기대 불일치 이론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그 내용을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기대 불일치 이론은 올리버가 제시한 이론으로 1970년대 초반에 본격적으로 등장한 이론입니다. 그 후 소비자의 만족, 불만족 연구의 중심 이론이 되었으며 가장 지배적으로 받아들여져 온 이론입니다. 이 이론의 핵심 개념은 성과가 기대보다 높아 긍정적 불일치가 생기면 만족이 발생하고 반대로 성과가 기대보다 낮으면 부정적 불일치가 발생하여 불만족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이 이론에서 기대와 불일치가 모든 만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기대와 불일치는 서로 독립적인 관계로 결국 기대는 최종 만족의 판단을 위한 계기를 제공하는 것으로 그 역할을 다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대 불일치 이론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사례를 통해 살펴볼까요? 휴대폰이 고장난 A 고객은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에 AS를 받으러 갑니다. 90점 정도의 기대를 하고 갔는데 엔지니어뿐 아니라 전반적인 서비스가 너무 좋아서 100점을 주고 싶을 만큼 만족을 한 거죠. 즉, 이 A 고객은 자신이 한 기대보다 성과가 좋아서 긍정적 불일치를 했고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반면 마찬가지로 고장난 휴대폰을 수리하러 서비스 센터에 방문했던 B 고객은 삼성이니까 서비스가 좋겠지 하며 90점 정도의 기대를 하고 있었으나 실제 환경도 지저분하고 엔지니어가 불친절하여 80점을 주기에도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기대에 비해 성과가 낮았으므로 부정적 불일치가 되었고 B 고객은 불만족감을 느낀 것입니다. 자, 이제 기대 불일치 이론이 잘 이해가 되죠? 이 기대 불일치 이론을 뒷받침하기 위하여 올리버는 순응 이론을 제시하였는데요. 순응 이론의 핵심 내용은 첫째, 기대는 불일치 및 만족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 둘째, 기대는 성과의 순응 수준이며, 셋째, 기대는 순응 현상에서 나타나는 요인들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고객의 이전 경험과 판매원 혹은 사회적 준거자로부터 의사소통 내용 등의 상황, 설득 가능성과 자기 왜곡 등의 개인적 요인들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기대 불일치 이론에 근거한 만족은 제품이 지니는 다양한 속성에 대한 만족의 결과들이 종합적으로 결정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기대 불일치 이론 흐름도에 대해 살펴보기 위해 보충 자료를 살펴보세요.
고객 만족에 영향을 끼치는 공정성이란 소비자와 서비스 기업 간의 상호 관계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과 신뢰를 구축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기업과 종업원의 대응 방식이 고객에게 공정 또는 불공정성 인식을 통해 1차적으로 고객의 만족이나 불만족에 영향을 미치며 결과적으로는 서비스 기업에 대한 고객의 지속적인 신뢰를 통해 고객 충성도와 재구매 의사결정에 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공정성 이론은 1960년대 초 애덤스에 의해 이론화되었고 공식화되었는데요. 인지부조화 이론과 교환 이론을 기초로 하여 보상의 공정성에 대한 이론을 정립하였습니다. 이 이론의 기본 명제는 무엇일까요? 개인이 교환에 있어 투입과 비교해 자신의 성과를 최대로 하려고 한다는 것과 개인은 그들이 공정하게 행동하는 것으로 자신들의 성과를 최대로 할 수 있다고 지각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기본 명제에서의 비교 수준은 소비자가 지각하는 비율과 타인과의 비율 사이의 공정성에 의한 것으로 만족은 고객의 투입과 산출의 비용이 공정하다고 느끼는 경우에 한해 발생합니다. 공정성은 크게 도출 결과의 공정성과 절차상의 공정성, 그리고 상호작용의 공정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 도출 결과의 공정성이란 투입과 도출 사이의 상호관계 원칙과 같이 어떤 인식된 원칙에 따라 도출 결과를 할당하는 것으로 투입과 도출에 대한 평가가 가장 우선적인 기준이 되어 기여, 요구, 평등성의 요소로 제시됩니다. 둘째, 절차상의 공정성이란 도출 결과를 생산하거나 달성하기 위한 방식이나 공정으로 도출 결과의 만족에 영향을 주는데요. 이것은 객관적이고 소비자를 대표할 수 있는 정보의 수집, 의사결정자의 정보 사용, 사람들의 의사결정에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신념의 정도로 분류됩니다. 마지막으로 상호작용의 공정성이란 인간적인 측면과 비인간적인 측면까지 포함하여 의사결정을 수행하는 스타일과 관련된 것으로 의사소통 방식, 우호적인 정도, 편견, 흥미, 존경, 정직, 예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귀인 이론은 하이더의 The Psychology of Interpersonal Relations에서 처음 제기되었으며 켈리가 귀인 과정을 분석한 후 실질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론은 사람들이 왜 특정한 행동을 했는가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하는 데 적절한 이론인데요. 사람들이 행동하는 동기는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이해하고 환경을 통제하기 위한 것이며, 이 과정을 통해 사람들은 옳든 그르든 간에 자신의 신념에 따라 행동한다고 보는 것이죠. 이때 귀인은 이러한 신념 체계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워너는 자신의 연구를 통해 인과적 특성 혹은 차원들에 따라 성공 혹은 실패의 원인들로 분류하여 귀인 이론의 범주와 체계를 확립시켰는데요. 그 범주를 인과성의 위치, 안정성, 통제성으로 구분하여 정립하였습니다. 우선 인과성의 위치 차원은 서비스 실패의 원인이 행위자 자신에게 있는지 상대방이나 상황에 있는지를 추론하는 것이며, 안정성은 일시적인지 안정적인지에 따라 원인을 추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통제성은 원인이 의도적일 수도 있고 비의도적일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러한 귀인 이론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성공 또는 실패에 대한 인과 추론 및 구매 후 만족과 불평 행동을 설명하는 데 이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고객의 귀인 유형은 고객 행동에 집중하고 이와 관련된 행동의 원인과 결과가 이후 어떤 행동으로 연결되는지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고객으로 하여금 고객 만족으로 이어지는 귀인을 제공함으로써 긍정적인 구전 효과로 인한 신규 고객 창출과 기존 고객의 재구매를 유도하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고객 만족과 불만족에 대한 내용이로군요.
네, 고객 만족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겠는데 대체 고객이 뭐길래 우리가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해야만 하는 건지 궁금하시다면 이번 학습을 통해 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고객 만족과 고객 불만족이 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면서 고객 만족의 실천 과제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자, 시작해 볼까요?
고객 만족과 불만족은 기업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고객 만족이 이루어질 경우 고객들은 브랜드 애호도가 상승하고 재구매와 긍정적 구전 행동 등을 보이고, 고객 불만족이 이루어질 경우 고객들은 불평 행동으로서 이탈이나 부정적 구전 행동 등을 보이게 됩니다.
고객이 만족하면 브랜드 애호도가 상승하고 지속적인 반복 구매가 이루어지게 되니 기업으로서는 지속적으로 매출 상승과 이윤 증가 효과가 있겠군요. 뿐만 아니라 구전 효과를 통해서 마케팅 비용이 절감되니 원가 절감 효과도 누릴 수 있을 것이고요.
물론이죠. 반대로 불만 고객들이 점점 증가하면 기업은 매출이 줄어들고 특히 요즘과 같이 인터넷과 SNS가 발달한 상황에서는 기업이 위기에 처하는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기업이 신규 고객을 창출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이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에 비해 5에서 11배가 더 지출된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신규 고객 유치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고객이 불만족해서 고객 이탈이 발생하거나 불평 고객이 되어 부정적인 입소문을 내거나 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신규 고객 창출을 위해 얼마나 많은 비용을 쏟아부어야 하는 걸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고객 만족을 통해 기존 고객들이 브랜드 애호도를 갖게 되고 이들이 지속적인 재구매 행동을 통해 충성 고객이 되어준다면 기업은 그들의 구전 마케팅을 통해 판매비와 광고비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에게 제품을 구입하도록 설득하는 시간에 AS나 고객 불만 해결에 이용하게 된다면 불만 고객들을 줄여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게 되는 선순환 효과를 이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고객 만족으로 인한 행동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먼저 재구매 의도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성과를 경험한 후 다시 소비하고자 하는 감정 상태로 상표 충성도의 개념까지 포함한 개념을 말하는 것인데요. 만족을 느낀 고객이 재구매를 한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 없이 지속적인 산출을 얻는 것이므로 커다란 이익을 확보하는 셈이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고정 고객화와 충성 고객화를 통해 장기적인 수요의 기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기업 경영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불만족을 경험한 고객들은 약 80% 이상이 해당 제품이나 서비스를 재구매할 의사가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해요. 불만을 느낀 고객의 경우 20% 정도밖에 재구매를 안 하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불평을 하는 불만 고객이 자신들의 불평이 올바로 처리되었는지의 여부와는 상관없이 불평을 하지 않는 고객들에 비해 더 높은 재구매 의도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에요. 똑같이 기업의 불만을 느끼더라도 일부 불만 고객들은 조용히 침묵하며 이탈되는 반면 불평 행동을 하는 불만 고객들은 사적 반응으로 가족이나 친구에 대한 경고와 구매 중단에 대한 결정을 하고 공적 반응으로 소비자 문제기관에 고발하거나 판매원에게 불평 원인을 요구하는 등의 부정적 반응을 미치기도 하지만 기업이 이들의 불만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주면 기존 고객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높은 고객이기도 한 것을 잘 기억해두세요.
고객 만족의 효과는 고객의 재구매 행동뿐만 아니라 브랜드 애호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브랜드 애호도란 고객이 어떠한 브랜드에 만족하여 지속적으로 그 브랜드만을 구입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막연한 반복적 구매와는 다릅니다. 특정한 브랜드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보이는 편중된 행동 반응으로 브랜드에 대한 강한 선호도를 포함하고 있어서 가격에 대한 민감도가 약화되고 기업에 대한 호의적인 평판이 증가하여 기업의 지속적인 이윤 증가에 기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전 효과에 대해 알아보죠. 이건 소위 입소문, 그러니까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정보의 흐름이라는 맥락에서 이해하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은 기업의 상업적인 의도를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이 자사 제품에 대해 제공하는 긍정적 제품 정보를 신뢰하지 않는 경향이 있지만 가족이나 친구와 같이 자신의 주변 사람들로부터 듣는 비상업적인 정보는 신뢰하는 경향이 있죠. 이렇게 주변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정보는 매우 신뢰성이 높다고 판단될 뿐만 아니라 쌍방적이며 실제 소비자의 구매 행동에 더 높은 영향을 미친다는 특징이 있죠. 구전이라는 용어는 1954년 포춘지에 소개된 화이트의 고전적 마케팅 용어에서 처음으로 사용되었는데요. 화이트는 필라델피아 교외에서 당시 시장에 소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에어컨 설치가 무작위로 이루어졌던 것이 아니라 일정한 군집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즉, 이웃한 가구들이 작은 군집 단위로 에어컨을 설치하고 있음이 나타났는데 나란히 이웃한 6가구는 에어컨을 설치하였지만 맞은편의 가구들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거죠. 이러한 관찰로부터 화이트는 에어컨 구매가 주위의 사회적 커뮤니케이션 결과를 반영하고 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구전은 그 효과가 라디오 광고의 2배, 판매원의 4배, 신문 또는 잡지의 7배 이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실제로 구매의 80% 이상이 특정인의 권유와 추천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점을 볼 때 구전의 효과가 매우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무래도 구전은 쌍방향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과정에서 질문이나 충고 등을 통해 구매 행동이나 태도에 대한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매스 커뮤니케이션에 의한 효과보다도 구전의 효과가 더 큰 것이죠. 이처럼 구전의 효과가 크다 보니 기업 차원에서는 버즈 마케팅, 입소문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 등 다양한 구전 마케팅 방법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